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칠 절 있는 말씀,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일 장에서 바로 앞장에서 예수께서 죽은 지 사 일, 우리나라 말로 하면 나흘인데요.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바로 십일 장에 있고, 벌레가 달라요. 그 다음에 그 감사의 의미로서 예수님을 모시고 잔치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잔치하는 장면. 이곳이 베다니잖아요. 베다니. 예루살렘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아주 멀지 않죠. 예루살렘 바로 옆에 있는 동네이고, 또 지금 그 이 잔치하는 집이 어디냐면은 이곳이 이제 나사로의 집인데요. 다른 그 사복음서 같은 내용에 보면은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 좀 해석이 나와요. 그 도대체 문둥이 시몬이 누구냐? 누구길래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가 이 집에서 예수를 모시고 잔치를 하는가? 자기 집이 있을 텐데. 그런데 이 집은 자기 집이에요. 나사로의 집이에요. 그러면 문둥이 시몬은 누구냐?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지만 어떤 사람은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의 아버지일 것이다 라는 추측이죠. 그것도. 또 하나는 마르다의 남편, 남편이 문둥이 시몬이다, 이렇게 보는 주장도 있지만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베다니에는 약간 문둥이들이, 요즘은 문둥이라고 하면 또 안 되죠. 나병 환자라고도 안 돼요. <laughs> 개역개정 나병 환자인데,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한센씨 병, 한센씨 환우 뭐 이렇게 요즘 성경에는 그렇게도 번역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비하하는 의미로 쓰는 것은 아닌데 장님이라고 써도 안 되잖아요. 시각장애자로 이제 옮겨야 되고 여러 가지 그것 때문에 이게 이렇게 쓰게 되면 이제 장애인 단체에서 들고 일어나거든요. 기독교에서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써있는 대로 얘기하자면 비하하는 뜻은 아니고 이렇게 그 문둥이들, 구약 성경에서 문둥이들은 예루살렘 성 안에 살 수가 없죠. 율법으로 성 안에서 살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둥병이 걸리게 되면은 성 바깥으로 쫓아내 버리죠. 그래서 성 바깥에서 모여 살고 혹시라도 회복이 되면은 제사장에게 그 몸을 보이고 어? 나섰다라고 판정이 되면은 성 안으로 들어와 살 수가 있죠. 근데 문둥병은 나아지지 않는 병입니다. 그렇죠. 현, 지금 현대, 오늘 현대의학으로도 고칠 수 없는 병이 문둥병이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문둥병을 고치신 사건이 있잖아요. 그죠? 열 명의 문둥병자가 예수님께 와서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달라고 했었을 때에 주님이 뭐라고 하셨나요? 다 깨끗함 받았다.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너희들의 몸을 누구에게 보이라? 어느, 어느 병원에 가서 보여야 되나요? <laughs> 을지병원인가 충남대 병원인가? 제사장에 가서 너희 몸을 보여라. 율법으로 문둥병에 치료된 것을 공적으로 인증할 수 있는 방법은 제사장이 보고 너 문둥병에서 치료받았다라고 하는 것만이 유일한 거예요. 그것만이 문둥병에서 치유받았다는 확증이 되고, 그렇게 되면 성 안에 들어가서 가족들과 함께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문둥병자들에게 다른 병자들을 치료할 때랑 좀 다르게 하신 거잖아요. 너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고 눈을 뜨게 하신다든지, 소자야 네 죄 사함 받았느니라 하면서 너희 침상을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이렇게 그 자리에서 나섰거든요. 그런데 유독 문둥병자에게 너 깨끗함 받았다 이렇게 하지 않고 너의 몸을 제사장에 가서 보여라.
그래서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제사장에게 가잖아요. 가는 도중에 나아버렸죠. 출발할 때는 여전히 문둥병이 있었는데 제사장으로 에게 이제 확인받으러 가는 도중에 열 명이 다 나섰지만은 아홉 명은 제약길로 가버리고 한 사람만 주님께 다시 돌아와서 감사 인사를 드렸잖아요. 사마리아 사람. 이것처럼 문둥병자들은 예루살렘 성에 살 수 없고 또 살려면은 치료받아야 되고 치료받았다는 확증을 제사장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이 예수님 당시에도 예루살렘 성에서 추방되어서 문둥인들이 한 곳에 모여 살고 있는 동네가 이 베다니에 있었다고 합니다. 역사 기록으로. 그 중에 한 사람이 문둥이 시몬인데, 그가 뭐 나사로의 아버지이든 또는 마르다의 남편이든, 어떤 또 학자는 문둥이 시몬이 나사로 당사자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다 추측일 뿐 정확한 어떤 그 근거는 없어요. 이렇게 베다니 이 나사로의 집, 이곳은 예수께서 기록되어 있는 곳도 있지만 기록되지 않은 어떠한 사건 속에서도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에는 보통은 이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집을 들려서 가시고 쉬었다 가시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르다나 마리아가 나사로가 죽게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사랑하시던 자가 죽게 되었나이다. 평상시에 친분이 있는 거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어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상황이 있을 것이다라는 걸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 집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여기서 향유를 붓는 사건이 나오잖아요. 지금 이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삼 절에 보니까 비싼 향유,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이다 돼 있고, 이것을 이제 가룟 유다가 시가로 계산해 주잖아요. 얼마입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다 라고 가룟 유다가 <laughs> 지금 계산해 줬어요. 이 당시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면 거의 일 년 품삯에 해당되는 엄청난 양이죠. 그런데 이곳과 이제 비슷한 어떤 장면이 있어요. 우리 잠깐 누가복음 칠 장을 보실까요? 제가 문제를 낼 거예요. 이게 맞히셔야 돼요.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삼십팔 절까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시작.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으셨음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이 집은 바리새인의 집이에요. 바리새인 시몬의 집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베다니에 살고 있는 문둥이 시몬의 집이에요. 이름은 똑같지만은 전혀 다른 장소이고 시기적으로도 맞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향유를 부은 사건이 똑같기 때문에 같은 사건이고 같을 것이라고 추측을 많이 하죠. 다른 점 찾아보실래요? 이 두 명의 여자가 행한 것이 비슷한데 다른 점이 있어요. 똑같아 보이지만은 주님의 발을 씻어드리는 것은 똑같죠. 머리, 머리 긴 머리털로 주님의 발을 씻은 건 똑같은데 누가복음 칠 장 여자는 무엇으로 머리털로 씻어드렸나요? 자기의, 자기의 눈물로. 그죠? 아, 기죠, 맞아, 아니죠. 그렇죠. <laughs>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씻었다라고 되어 있고, 예수님이 이것을 확증해 주셨어요. 사십사 절에 보면은 여자를 돌아보심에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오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씻었다. 이렇게 인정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 그 마리아 있잖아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마리아도 주님의 발을 씻었는데 무엇으로 씻었을까요? <laughs> 피곤하고 지친데 문제까지 나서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보시면은 달라요. 비슷한데 다른데 우리가 대충 다 똑같을 것이다 보기 때문에 약간 오해를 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향유를 직접 발에 부었어요. 비싼 향유를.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씻었어요.
첫 번째 누가복음 칠 장 여자는 눈물을, 자기가 죄인이잖아요. 자기가 죄인이기 때문에 너무 자기의 주, 주님 앞에 자기의 죄를 보고 슬퍼하면서 정말 용서해달라는 의미로 눈물을 막 씻으면서 눈물을 주님의 발로 떨어지게 해서 그 눈물을 자기의 머리털로 닦은 거예요. 그리고 향유를 주님의 머리에 붓게 되는 거죠. 옥합을 깨뜨려 노래가 누가복음 칠 장의 노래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옥합을 깨뜨린 적이 없죠. 이, 이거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는 처음부터 그 비싼 향유, 삼백 데나리온에 되는 그 향유의 비싼 향유를 직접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다음에 씻었어요. 자, 문제 하나 또 나갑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육 장 한번 보세요. 찬송가 삼백사십육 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laughs> 피곤하셔서 다음에 또 안 오시겠는데. <laughs> 삼백사십육 장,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린, 누구를 본받아서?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막달라 마리아가 향유를 분 적이 없어요. 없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 부활하실 때에 그 부활의 날에 막달라 마리아가 향유를 가지고 무덤에 간 것은 맞아요. 갔지만 못 부었죠. 왜요? 주님이 부활하셨거든. 막달라 마리아, 또 다른 마리아, 저런 마리아, 이런 마리아, <laughs> 모든 마리아들이 같이 그 새벽에 가서 그 시신의 냄새가 나잖아요. 그래서 냄새를 없애려고 향유를 가지고 간 거예요. 향유를 부어드리려고 갔는데 시신이 없는 거예요. 부활하셔갖고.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는 향유를 부은 적이 없는 거죠. 유대인의 이름을 부를 때에 별명 또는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딸 이렇게 보통 부르거든요. 시몬 베드로, 그럼 시몬이라는 이름에 별명이 더해진 거잖아요. 주님이 주신 별명이잖아요. 시몬 베드로. 그죠? 그 다음에 누구누구의 아들, 요나의 아들 시몬, 요한의 아들 시몬, 이런 식으로 붙여지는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막달라라는 그 마을 출신의 마리아거든요. 막달라라는 마을에서 아주 죄인으로 소문나고 귀신, 일곱 귀신 들렸던 마리아를 막달라 마리아라 불러요. 마리아가 동명이 너무 많으니까. 그렇다면은 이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를 막달라 마리아식으로 붙이려면은 사실은 베다니 마리아라고 불러야 맞는 거죠. 삼백사십육 장은 잘못된 가사예요. 이런 것들을 좀 저는 별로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에서 저는 좀 약간 흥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찾으려고 하고 이걸 좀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가 향유를 부어 주님의 발을 씻을 때에 눈물을 흘리지 않은 이유는 뭐죠?
그 전에 자기 오빠 나사로가 살아났거든요. 죽은 나사로를 주님이 살리셨기 때문에 온통 기쁜 상황이에요. 기쁘고 잔치 분위기에서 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누가복음 칠 장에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 갔던 그 여인은 죄인이고, 죄인의 입장에서 주님 앞에 부끄럽고 참혹하기 때문에 눈물을 흘려서 자기의 고통을 돌아봐 달라고, 자기의 죄를 용서해 달라는 뜻으로 눈물을 흘려서 주님의 발을 씻기는 거죠. 이 당시에 예의는 뭐예요? 손님이나 누구 귀빈이 자기 집에 들어오면은 손 씻을 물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그 가정에서 가장 낮은 종이 그 사람의 발을 씻겨드리는 거죠. 그 당시는 거의 샌들을 신고 다녔고 포장도로가 아니라 조금만 걸어도 먼지투성이가 되잖아요. 그 상태에서 손님이 왔을 때는 항상 그 발을 씻겨드리는 것이 유대 또는 그 당시 중동, 로마 시대도 그런 마찬가지로 그런 어떤 관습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예수께서 아까 지적하셨잖아요. 누가복음 칠 장에서 시몬아, 너는 내가 너희 집에 들어왔을 때 씻을 물도 주지 않았지 않느냐. 그런데 이 여인은 자기의 눈물을 흘려서 나의 발을 씻겨주었다. 너는 네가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의 자랑, 너의 교만함만 드러냈지 손님을 대접할 줄 모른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자기를 한없이 낮추어서 자기의 눈물이라도 흘려서 그 눈물로서 나의 발을 자기의 머리칼로 씻고 있다. 특히 유대인들에게 이 여인의 머리는 소중하죠. 물론 남자들도 함부로 면도하거나 머리를 자르면 치욕으로 삼잖아요. 그래서 보통 치욕, 모욕을 주려면 포로들을 어떻게 돼요? 수염을 다 잘라버리는 거죠. 엄청난 모욕입니다. 그럼 집에 들어가지도 않잖아요. 자살하거나 그러죠. 이 여인도 자기의 귀한 머리를 풀어서 그거를 사람의 가장 더러운 부분이라고 하는 발을 씻겨드렸다는 것은 자기를 가장 낮춘 것이죠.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 나사로 집에서 행했던 마리아의 이 정말 귀한 행동인데 좋은 의미로 받아들이지 않고 가룟 유다만 나왔지만 사실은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저 비싼 것을 왜 하찮은 발에 쏟아붓느냐. 이것을 팔면은 삼백 데나리온이 되고 이 돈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면은 더 유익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했어요. 이 여인의 귀에도 들어갔겠죠. 그러나 이 여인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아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그것에 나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님께만 가 있는 거예요. 자기의 중심이 주님께만 가 있는 거예요. 자기의 관심이 주님께만 가 있는 거예요. 우리 가정에 생명을 주신 주님께, 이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가 비싼가? 비싸지 않은 거지. 세상적으로 보면 비싸요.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보통 여인들이 이렇게 모아놓을 때는 자기 혼인 때에 사용하기 위해서 이것을 모아놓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조금도 아깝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주님의 발에 그냥 발에 붓는 거죠. 그때 이 향유의 그 놀라운 이 향, 향내가 온 집안에 퍼지게 되는 거죠. 주님이 흠향하시고 주님이 그 내 귀한 향내를 가지신 것을 통해서 온 가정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향이 같이 퍼져나간 거죠. 그리스도의 향기가 퍼져나가는 것이죠. 그런데 가룟 유다는 아깝다 이거죠. 이것을 헌금해서 넣었으면은 내가 <laughs> 평상시처럼 삭삭삭삭 꺼내갈 텐데, 그래서 내가 채울 텐데, 이미 도적이라고 돼 있잖아요. 사도 요한은 보고 있잖아요. 저는 도적이다. 돈궤를 막고 거기다는 훔쳐가기 때문에 아깝다는 거예요. 이거를. 아이 참 좋은 찬스인데 놓쳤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마리아는 이것이 삼백 데나리온이든 삼천 데나리온이든 관계없이 주님을 위해서 쓰여졌으면 족하다. 주님께 드려졌기 때문에 기쁘다. 누가 뭐라고 하든 주님께 대한 내 믿음의 헌신을 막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들은 많이 흔들리잖아요. 뭐라고 하면은 흔들려요. 저도 누가 뭐라고 하면은 딱 걸려버리면은 흔들리고 확 다운돼요. 다운 안 돼야지. 열 실 때까지 빨리 일어나야지 <laughs> 생각하지만은 안 일어나져요. 오래 가요. 이게 누가 좋은 댓글을 보면 좋은데 나쁜 댓글 하나 둘만 딱 걸리잖아요. 그러면 힘들어져요. 본당 설교 잘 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다 좋아하시지만 한두 명이 데, 나쁜 댓글 걸어요. 그러면 다음에 다음 주에 가갖고 힘들어요. 그래갖고 제가 유머를 잘 쓰지 않는 날은 상처받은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동안 몇 년 동안 쓰지 않았잖아요. 본당 힘들어요. 김익경 목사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저분도 계속 뭐가 받고 있거든요. 저도 받고 있고. 쉽지 않아요. 이렇게 주님께만 올인해야 되는데 쉽지 않다는 거. 그것이 우리에게 큰 약점이 되는데 이 여인이 우리에게 정말 주님께 어떻게 헌신해야 되는 걸 보여줬다는 거. 또 하나 이 행동에 대해서 주님의 마지막 해석이 좋은 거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에 보면은 가만두어라. 이 여인이 하는 것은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 물론 이 여인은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려고 한 것은 아니에요. 자기의 믿음의 헌신이었는데 주님은 이 여인의 그 헌신을 나의 죽음을 준비하기는 헌신으로 받아주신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할 때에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각각 다른 마음으로 다 하거든요. 나쁜 뜻이 아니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여러 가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께 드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걸 받지 아니하시고 주님께서 이 여인에게 내 장사를 할 날을 위하여 지금 한 것이다라고 인정하듯이 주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조그만 헌신을 주님께서는 너의 그 헌신이 나의 무엇을 위해서 준비된 것이다 이렇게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너무 감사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주님께 드립니다. 물론 감사 제목이 있으면은 이런 것으로 인해서 너무 감사해서 주님께 헌금 드립니다라고 드리지만은 주님께서는 그것을 딱 제한하지 아니하시고 너는 이런 마음으로 드렸을지라도 나는 이것을 이런 마음으로 받겠다라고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주님께 대한 관심과 주님께 대한 헌신을 사람들에 의해서 제한받지 말라. 이거 하나하고, 또 하나 나의 조그만 모습일지라도 주님께서는 기쁨으로 자신에게 적용시키신다. 사실은 주님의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을 시켜야 되는데 주님은 우리의 이러한 행동을, 이렇게 주님께 하는 행동을 주님께로 적용시킨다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이러한 것을 오늘날에도 나에게, 우리 가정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하셔서 힘을 내시고 주님 앞에 거리낌 없이 다가가셔서 주님께 내 마음을 공개하여 보여주심으로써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복음 십이 장에 있는 마리아의 헌신, 그의 행동, 그리고 주님께서 그것을 자기의 장사를 위해서 받으셨다는 것, 이것을 깨닫고 우리들도 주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드려지는 것들이 주님께 조그만, 조그마한 기쁨이라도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를 사용하시고 인도해 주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